최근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계를 강타한 가장 충격적인 장면은 무대 위의 화려한 퍼포먼스가 아닌 한 젊은 스타의 놀라운 아량이었다. 트로트의 왕좌를 상징하는 진이 왕관을 거머쥔 김용빈이 그 영광을 스스로 내려놓고 무명에 가까운 동갑내기 친구에게 수여하는 모습은 단순한 예능의 클립을 넘어 새로운 세대 스타가 갖춰야 할 품격과 리더십을 보여준 기념비적인 순간이었다. 이 감동적인 행위는 우연이 아니었다. 2025년 11월 김용빈이 BTS, 임영웅, 블랙핑크 등 세계적인 톱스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전체 스타 브랜드 평판에서 11위라는 경이로운 성적표를 받았을 때 이미 그의 잠재력은 장르의 경계를 넘어섰음을 입증했다. 이 순위는 오직 트로트 가수만을 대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에서 활동하는 모든 분야, 배우, 국민 MC, 심지어 배구 스타 김연경이나 축구 스타 손흥민까지 를 총망라한 인지도의 최정점이다. 김용빈의 11위 등극은 그가 K-팝 주류의 강력한 흡인력과 스포츠 방송계 거물들의 대중성을 정면으로 돌파하며 트로트 전문 가수로서 독보적인 최상위 포지션을 구축했음을 천명하는 사건이었다. 이는 그의 인기가 단순한 팬덤을 넘어 전국민적인 인지도로 확장되었음을 시사하며 그가 단순히 한 장르의 스타가 아닌 시대를 대표하는 문화 아이콘으로 진화하고 있음을 강력하게 시사한다. 그의 성공 비결은 바로 선한 영향력과 확장성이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에 있다. 김용빈의 스타덤을 관통하는 또 하나의 축은 확고부동한 음악적 소신, 즉 음악을 대하는 그의 철학적 태도이다. 최근 방영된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 고음 가수 특집은 그가 얼마나 깊이 있게 자신의 음악 세계를 구축하고 있는지, 그리고 주류 엔터테인먼트의 흐름 속에서도 어떻게 중심을 잡고 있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준 상징적인 무대였다. 당시 무대는 트로트 장르를 기반으로 한 프로그램임에도 불구하고 제작진의 의도에 따라 타 장르의 가수들이 초청되어 고음이라는 극단적으로 자극적인 요소를 내세워 무대를 압도하려 했다. 콘크리트 천장을 뚫을 기세로 고음역대를 폭발시키는 그들의 퍼포먼스는 시청자들에게 일시적인 카타르시스와 짜릿한 쾌감을 안겨주었을지 모르나 이는 곧 소리의 본질보다는 기술의 과시에 치중하는 현대 대중음악의 한 단면을 보여주었다. 이처럼 고음의 향연 속에서 김용빈이 보인 반응은 단순한 리액션을 넘어선 하나의 선언이었다. 그는 카메라를 향해 미소 지으며 놀라는 듯한 프로 방송인의 역할을 수행했으나 그의 눈빛과 얼굴의 미세한 떨림은 묘한 냉철함, 더 나아가 현상에 대한 깊은 회의감을 내비쳤다. 이 미묘한 표정의 대비는 시청자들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음악 평론가들은 이 순간을 포착하여 고음이 노래의 전부가 아니다라는 김용빈의 변치 않는 음악 철학이 무언의 메시지로 드러난 것으로 해석한다. 이는 주류 예능 트렌드가 끊임없이 요구하는 자극과 기술적 과시라는 덫에 빠지지 않고 자신만의 음악적 성역을 지키겠다는 김용빈의 확고한 의지를 상징하는 행위였다. 그가 의식적으로 지향하는 것은 일시적이고 소모적인 고음 경쟁이다. 고음은 분명 가수의 기술적 역량을 보여주는 지표이며 경연 프로그램에서 순간적인 몰입도를 높이는 데 효과적이다. 그러나 김용빈에게 있어 음악의 본질은 기술의 난이도나 음역대의 높낮이가 아닌 듣는 이와의 정서적 교감이라는 절대적인 가치에 있다. 그는 대신 중음과 저음이 가진 정서적 미학과 안정감을 추구한다. 그의 목소리는 기술적 과시를 위한 도구가 아니라 듣는 이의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 자리한 감정을 건드리고 위로하며 공감을 이끌어내기 위한 매개체로 기능한다. 그의 발성과 호흡, 그리고 짙은 감정 표현은 청중의 가슴을 열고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는 본질적인 힘으로 작용하며 이는 장기적인 팬덤 구축과 대중적 신뢰를 얻는 핵심 원천이다. 실제로 최근 음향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인간의 목소리에서 발생하는 중저음 주파수는 뇌의 알파파를 자극하여 청자에게 편안함과 신뢰감을 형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한다. 김용빈의 보컬은 바로 이 황금 주파수를 효과적으로 활용하고 있으며 한 음악 평론가는 김용빈의 중저음은 단순히 낮은 음역대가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한국인의 삶의 애환과 깊은 정서를 가장 효과적이고 진솔하게 담아내는 감정의 공명점을 가지고 있다. 일시적인 히트곡은 자극적인 고음으로 만들어질 수 있지만 세대를 아우르는 명곡과 오랜 사랑은 결국 정서적 깊이와 진정성에서 나온다고 분석하며 그의 전략적 선택을 극찬했다. 이 분석은 김용빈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감성 전달자, 시대의 위로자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음을 뒷받침한다. 이러한 중저음 중심의 접근 방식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본질적 특성과 완벽하게 일치한다. 트로트는 서양 음악의 벨칸토 창법이나 팝발라드의 화려한 구성을 요구하기보다는 가사에 담긴 서사와 이야기, 꺾임이라는 한국적 기교, 그리고 무엇보다 진솔한 감정 표현에 그 강점을 가진다. 김용빈은 바로 이 트로트의 핵심 가치를 누구보다 깊이 이해하고 이를 자신의 독특한 보컬 색깔로 승화시켰다. 그가 고음 과시를 위한 무대의 경쟁을 무덤덤하게 바라본 것은 트로트가 지켜야 할 가치가 무엇이며 어떻게 해야 이 장르가 대중에게 더 오래 사랑받을 수 있는지를 스스로 제시한 것이나 다름없다. 그의 이러한 음악적 소신은 그의 브랜드에 흔들림 없는 신뢰와 진정성이라는 무형의 가치를 더하며 팬덤을 넘어 전 세대에 걸쳐 대중적 존경심을 이끌어내는 핵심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다.
주류 예능의 트렌드인 자극적 요소와 기술 만능주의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만의 확고한 음악적 가치를 일관되게 지켜내는 모습은 그가 얼마나 오래도록 대중과 함께 호흡하며 살아있는 전설이 될 수 있을지를 예측하게 하는 가장 중요한 척도이다. 결국 김용빈의 음악적 소신은 유행을 좇지 않고 명성을 쌓아가는 가장 확실하고도 유일한 경로임을 입증하고 있다. 그의 성공은 단순한 개인의 영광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계 음악의 진정성이라는 화두를 다시 한번 던지는 계기가 되었다. 방송가의 시청률 공식과 팬덤의 감정 사이의 긴장감은 K-트로트 엔터테인먼트의 독특한 현상이며 이 속에서 김용빈의 역할은 단순한 스타를 넘어선 위기 관리자이자 흥행 설계자로 극명하게 드러난다. 최근 논란의 중심에 섰던 진 왕관 쟁탈전은 이러한 긴장감을 폭발시킨 대표적인 사례였다. 해당 회차의 시청률은 전회차 3.8%에서 0.3%p 상승한 4.1%를 기록하며 프로그램 제작진의 선택이 상업적으로 정당성을 확보했음을 수치로 입증했다. 자료에 기반한 이 수치는 트로트 예능의 높은 고정 시청층을 감안할 때 결코 무시할 수 없는 반등이었다. 특히 지상파와 종편을 통틀어 목요일 밤 10시라는 황금 시간대에 4%대의 시청률을 유지하는 것은 콘텐츠의 생명력을 가늠하는 중요한 척도이다. 제작진은 이 쟁탈전 구도를 통해 순간 최고 시청률을 끌어올리고 핵심 경쟁 구도를 다음 회차의 결승전까지 영리하게 이월시키는 분할 편성의 묘수를 발휘했다. 시청자들의 기대 심리를 극대화하는 이 방식은 예능 제작의 고전적인 성공 법칙으로 통용된다. 그러나 이러한 제작진의 흥행 카드에 대해 팬덤, 특히 사랑빈 팬분들의 반응은 복합적이다 못해 부정적인 기류가 강했다. 그들은 잦은 순위 경쟁 포맷이 미스터 트롯을 통해 어렵게 획득한 김용빈의 진이라는 상징적 가치를 예능의 소비재로 전락시키고 콘텐츠 자체를 반복적이고 식상하게 만든다고 우려했다. 더욱이 이전 회차에서 김용빈이 왕관을 지키거나 혹은 잃는 과정에서 팬들이 느꼈던 감정 소모와 상대적 박탈감은 이번 순위 쟁탈전이 단순한 게임이 아닌 감정 쟁탈전으로 느껴지게 만들었다. 이러한 팬덤의 순위 쟁탈전 피로감은 트로트 예능이 지속적으로 직면해야 할 중요한 과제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청률이 반등했다는 사실은 팬들의 싫다는 반응과 별개로 김용빈을 비롯한 세븐스타즈 멤버들이 가진 콘텐츠 자체의 강력한 화제 성과 흡입력을 역설적으로 방증한다. 이 지점에서 김용빈의 역할은 단순 출연자를 넘어 프로그램의 존재 이유이자 시청률 보증 수표로서 격상된다.
프로그램의 핵심 동력이자 구심점으로서 그는 긴장감 넘치는 대결을 제공하는 동시에 자신의 음악적 소신과 후배를 배려하는 인간적인 면모를 통해 자칫 악마의 편집이나 과도한 경쟁으로 변질될 수 있는 방송 분위기를 훈훈한 감동이라는 안전지대로 회귀시키는 역할을 수행한다. 그의 예상치 못한 리액션과 후배 가수 강훈에게 왕관을 양보하는 서사적 전환점은 시청자들의 관심을 TV 앞으로 끌어당기는 결정적인 유인 요인이 되었다. 특히 김용빈의 스타 파워는 프로그램 자체의 시청률을 넘어선 미래 가치까지 영향을 미친다. 그가 마스터로 참여하는 미스트롯 후속 시즌에 대한 기대감과 화제성은 이미 사랑의 콜센터를 통해 형성된 그의 영향력과 신뢰도에서 비롯되며, 이는 채널의 전체적인 프랜차이즈 성공 가능성을 높이는 연쇄 효과를 낳는다. 방송계에서 김용빈은 더 이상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닌 높은 시청률을 담보하고 채널의 브랜드 파워를 강화하며 심지어 후속 프로그램의 마케팅까지 책임지는 종합 미디어 자산으로서 기능하고 있다. 그의 존재는 곧 프로그램의 상업적 성공을 의미하며 이러한 막강한 영향력은 그의 전체 스타 브랜드 평판 11위라는 수치와 동전의 양면을 이룬다. 결론적으로 팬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제작진이 순위 쟁탈전을 고수하는 이유는 김용빈 효과가 시청률과 직결되기 때문이며, 김용빈은 이러한 긴장감 속에서 양보와 배려라는 새로운 서사를 만들어내며 콘텐츠의 질적 수준을 끌어올리는 대체 불가능한 핵심 동력임을 입증했다. 이번 왕관 전달식에서 발현된 김용빈의 동갑내기 리더십은 단순한 제스처를 넘어 그의 브랜드 가치를 한 단계 끌어올린 결정타이자 연예계의 치열한 경쟁 구도에 던진 잔잔하지만 강력한 파문이었다. 미스터트롯3에서 아쉽게 결승 진출에 실패하며 긴 무명 생활의 그림자 속에 있던 강훈에게 진 왕관을 물려주는 장면은 단순히 우승자를 가리는 예능 포맷을 넘어 훈훈한 성장 서사로 승화시킨 완벽한 연출이었다. 이 감동적인 순간은 강훈의 굴곡진 배경을 알기에 더욱 깊은 울림을 주었다. 강훈은 학창시절 농구 선수로 활약했으나 예상만큼 키가 자라지 않자 꿈을 접고 유학 생활을 거쳐 뒤늦게 실용음악과 교수의 권유로 트로트 가수의 길에 들어섰다. 8년 차 현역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대중적 인지도를 쌓는 데 어려움을 겪었던 그의 여정은 김용빈이라는 성공한 동갑내기 친구의 격려가 얼마나 절실했는지를 보여준다.
같은 1992년생이자 대구, 경주라는 공통된 배경, 그리고 트로트 가수의 꿈을 공유하는 동료에게 왕관을 건넨 행위는 친구야, 너도 곧 빛을 볼 거야 라는 진심 어린 격려와 성공 에너지의 공유를 의미했다. 이는 치열한 생존 경쟁만이 존재하는 연예계에서 보기 드문 대인배의 풍모로 해석되며 그의 성품과 인격을 대중에게 각인시키는 가장 강력한 서사가 되었다. 특히 강훈이 왕관을 받을 때 두 손을 공손하게 모으고 고개를 숙이는 모습은 단순히 예능의 소품이 아닌 선배이자 친구인 김용빈의 성공을 향한 축복을 진심으로 받아들이는 감동적인 태도를 보여주었다. 이러한 김용빈의 선택은 단순한 개인적 우정을 넘어 K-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새로운 리더십 모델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는다. 엔터테인먼트 마케팅 전문가 A씨는 김용빈의 이 행동은 동반 성장의 가치를 보여준다. 팬덤은 이제 스타의 실력뿐만 아니라 그 스타가 속한 공동체에 어떤 선한 영향을 미치는지에 열광한다. 천욱담이나 충길과 같은 선배들에게 왕관을 드리는 것도 예의일 수 있지만 아직 잠재력을 꽃피우지 못한 동갑내기 친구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 성공을 나누는 리더라는 김용빈의 이미지를 시각적으로나 서사적으로 훨씬 강력하게 구축했다고 분석했다. 즉, 이는 계산된 행동이라기보다는 평소 그의 삶의 태도가 무대 위에서 자연스럽게 발현된 진정성 마케팅의 결정체라는 것이다. 이 순간을 통해 김용빈은 단순한 무대의 진이 아닌 동료를 포용하고 격려하며 긍정적인 파동을 일으키는 리더의 위치에 있음을 입증했다. 그의 이러한 선택은 팬덤인 사랑빈들에게는 스타에 대한 긍정적인 자부심과 소속감을 강화했으며 일반 대중에게는 실력뿐만 아니라 인성까지 갖춘 스타라는 이미지를 확고히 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특히 강훈의 무명 스토리가 가진 페이소스와 김용빈의 성공이 가진 에토스가 결합되며 시청자들은 이 왕관 전달식을 통해 카타르시스와 함께 깊은 감동을 느꼈다. 김용빈은 이제 트로트계 킹메이커이자 상생과 배려의 가치를 실현하는 새로운 시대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처럼 인간적이고 감성적인 리더십은 향후 그의 활동 무대가 예능이든 발라드이든 혹은 심지어 제작자로의 변신이든 대중으로부터 변함없는 신뢰를 얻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자산이 될 것이다. 그의 선한 영향력은 단순한 훈훈한 그림을 넘어 엔터테인먼트 업계의 경쟁 패러다임을 배려와 협력으로 전환시키는 중요한 기점이었다. 결론적으로 김용빈의 2025년 11월 행보는 트로트 가수라는 꼬리표를 넘어 종합 엔터테이너로 도약하기 위한 명확한 청사진을 제시했다.
스타 브랜드 평판 11위가 증명하는 그의 대중적 영향력과 고음에 얽매이지 않고 정서의 깊이를 추구하는 음악적 철학, 그리고 무명 동료에게 왕관을 양보하는 리더십과 아량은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그의 확장력을 설명한다. 많은 연예계 전문가들이 2026년 김용빈의 예능 및 발라드 장르로의 활동 영역 확대를 기대하고 있는 배경에는 그의 다재다능함뿐만 아니라 이처럼 인간적인 매력과 명확한 소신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다. 김용빈은 이미 한국 연예계의 주류 흐름 속에서 확고한 자신의 자리를 잡았으며 그의 성공 비결은 단순히 노래 실력이나 외모가 아닌 진 왕관을 기꺼이 내려놓고 타인에게 영광을 돌릴 줄 아는 깊은 그릇과 비전에 있었음이 명백히 드러났다. 이처럼 함께 빛나는 가치를 실현하는 김용빈의 행보는 다음 세대 스타들에게 새로운 성공 모델을 제시하고 있다.